당했어?
당하다니 뭘?
아니, 그러니까 그게, 자, 이게 태준이 입이고 이게 네 입이면 꽝 해가지고 이, 이, 이런 이런 거 말이야.
꽝? 그걸 네가 어떻게?
지, 진짜구나 그럼 둘이. 야, 지금 학교에 소문 쫙 났어.
어?
야, 아무리 그래도 너무 심한 거 아니냐?
태준이 저 자식 저번에도 실수했다며?
농담인 줄 알았지. 진짜로 그럴 줄 알았어.
야, 다들 태준이 앞에서 몸 조심해.
강태준. 아, 축하한다. 드디어 우리 학교 제일 대 씨씨 탄생인 거야?
다시 한번 말해봐.
육상 스타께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일까? 진짜 한 판 제대로 붙어봐.
뭐 하는 거야? 하지 마! 왜들 그래?
구제이, 너도 알고 보면 이번 일 피해자 아니야? 그냥 넘어가지 말고 학교에다 알려. 이 자식은 한번 제대로 당해봐야 정신 차리니까.
무슨 소리야? 태준이한테 키스 그거 내가 그랬어. 나 원래 키스 되게 잘해. 심심하면 그러거든. 그게 내 버릇이야. 미국에 있을 때 별명도 아메리칸 키스 도사였다니까?
야, 구질구질. 괜히 나서지 말고.
진짜야. 키스 그거 뭐 별거라고. 미국에서 만나면 아무나 잡고 쪽쪽해. 보여줘? 봤냐? 이제 됐지? 그러니까 이상한 소문 같은 거 내고 다니지 마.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.
아, 뭐야 쟤? 저 아메리칸 사이코잖아.
미국 변태래 변태.
아, 내 눈, 아, 썩. 아, 써. 아, 아.
대회 일정이 꽤 남았는데 열심히네. 지난번 자료는 잘 받았어. 덕분에 간만에 특종 맛도 좀 보고. 입수 증후군이라는 거 알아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해 보이던데. 태준이 요즘 어때? 훈련은 다시 시작한 거야? 홀튼이랑은 완전히 깨진 거지?
아... 그렇게 궁금하시면 직접 가서 물어보시죠.
그럼 좋겠지만 걔가 나랑은 얘기 잘 안 하려고 들어서 이번에 기사 나간 것 때문에 아마 더 그럴 거고.
결국 양 기자님이 알고 싶어하는 건 온통 태준이 일뿐이네요.
아이 무슨! 내가 너 응원하는 거 몰라? 아우 나야 네 편이지.
글쎄요, 전 양 기자님이랑 한 번도 같은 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.
높이 뛰기가 문제야? 왜들 하나같이 저렇게 까칠해? 아...
에라 이 자식이 진짜 아주 넋이 나갔구만. 너 임마 성스러운 매점에서 불경스럽게 영혼 유탈이나 하고 있고. 에휴.
그러게 말이에요. 저 언니 뭐 볼 게 있다고 전부 power of 뽕인 거 몰라? 아?
장난 아니고 진짜 좀 되게 되게 중요한 문제가 있어서 그래.
응, 그래서 그 되게 되게 중요한 문제가 뭔데?
아무튼 그 되게 되게 중요한 문제 해답이 나온 것 같아요.
무슨 답?
난 역시 완벽하다는 거.